뉴진스는 민지, 하니, 다니엘, 해린, 혜인으로 구성된 걸그룹이며 서로 국적이 다른 다국적 그룹이다. 하니는 부모님이 베트남 출신이며 호주 멜버른으로 이민을 갔고 다니엘은 아버지가 호주인, 어머니가 한국인이다. 나머지 민지, 해린, 혜인은 모두 한국인이다. 전원 센터급 비주얼을 가졌다. 멤버들 모두의 매력이 뛰어나고 동양적인 외모인 민지와 하니, 이국적인 외모인 다니엘과 해린, 혜인이 적절하게 어우러져 다른 그룹과는 차별되고 신선한 모습을 보여준다. 10대의 풋풋하고 깨끗한 느낌이 나도록 한 뉴진스 메이크업도 화제다. 진한 아이라인, 어색한 눈썹 등 과한 화장을 자제하고 본연의 얼굴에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자연스럽게 조화되도록 한다. 뉴진스 그룹명은 민희진 대표가 밝힌 바에 따르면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청바지 원단에서 영감을 받아 뉴진스는 새 청바지라는 뜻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며 언제 들어도 질리지 않는 시대의 상징이 되고자 하는 뜻이 있다고 한다. 대한민국 3대 소속사인 SM, YG, JYP가 아닌 하이브라는 기획사이다. 면밀히 말하면 하이브의 산하 레이블 중 하나인 어도어라는 소속사이다. 어도어의 대표는 민희진인데 그녀가 제작 총괄해서 그룹명이 공개되기 직전까진 민희진 걸그룹으로도 불렸다. 멤버 전원이 한국어, 영어를 구사할 수 있다. 데뷔 직전 민희진이 한국 걸그룹에 대해 굳이 모든 멤버가 한국어와 영어를 할 수 있다고 말해서 다국적 걸그룹으로 예상했고 실제로 호주 베트남 이중국적인 하니, 호주 한국 이중국적인 다니엘이 공개되었다. 멤버들의 평균 키는 166cm로 멤버 전원이 160cm 이상이다. 민지 169, 하니 161, 다니엘 165, 해린 165, 혜인 170cm이다. 멤버들 간의 키 차이가 크지 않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조화롭다. 뛰어난 비주얼과 실력 그리고 독특한 컨셉의 좋은 노래 덕분에 데뷔 직후부터 사회 현상을 불러일으킨 그룹이 되었다. 음원이면 음원, 음반이면 음반, 각종 부문들에서 신기록을 꿰차고 있다. 이를 보고 뉴진스 신드롬이라고도 한다. 데뷔가 3개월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100여 개의 광고 러브콜을 받기도 하고 개개인 멤버들이 이미 명품 브랜드 ambassador를 꿰차고 있다. 하니는 구찌, 혜인은 루이비통, 다니엘은 버버리, 민지는 샤넬, 해린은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이다. 뉴진스의 타이틀곡 중 제일 첫 번째인 Attention이 데뷔하자마자 미국 차트쇼에서 1위를 했고 아이돌 데뷔곡으로는 2017년 워너원의 에너제틱 이후 무려 5년 만에 데뷔곡으로 1위를 달성했다. 걸그룹으로는 블랙핑크의 휘파람 이후라고 한다. 스파티파이에서는 누적 재생, 누적 청취자, 누적 팔로워 3개 부문 모두 2022년 데뷔한 K-팝 걸그룹으로 최고 기록을 달성했고 한국 스파티파이 주간 차트 진입과 동시에 1위를 달성했다. 민지, 첫 번째, 2004년생이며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났다. 두 번째, 강한 지상의 청순하고 단아한 비주얼의 특유의 청초한 분위기에 눈에 띄게 높은 콧대와 자연스러운 눈매가 매력적이다. 세 번째, 유명한 고전 배우 중 한 명인 올리비아 하스와 닮은 꼴로 자주 언급된다. 네 번째, 고음보다 중저음 파트를 맡으며 담백하고 기교가 없는 발성으로 차분한 음색과 잘 어울린다는 평을 듣는다. 하니, 첫 번째, 2004년생으로 부모님이 모두 베트남인이며 호주 멜버른에서 태어났다. 두 번째, 상큼하고 귀여운 토끼상 비주얼이며 특유의 톡톡 튀는 분위기가 매력적이다. 신인답지 않은 무대 표현력과 무대 매너까지 보여줘 프로 아이돌이라는 수식어가 있다. 세 번째, 중고음역대에서 강점을 보이며 외국인 멤버임에도 자연스러운 한국어 발음이 매력 포인트다. 한국어도 약간 흘리는 듯한 발음이 매력적이라는 반응이 많다. 다니엘. 첫 번째, 2005년생이며 호주인인 아버지와 한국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호주에서 태어나고 한국에서 3년간 잠시 왔다가 다시 호주로 돌아가 자랐다. 두 번째, 혼혈 특유의 서구적인 외모와 동양적인 외모가 혼합되어 뚜렷하지만 부드러운 이목구비로 디즈니상 하이틴 여주상이라고 자주 언급된다. 눈에 띄게 작은 소두이며 그 때문에 165cm인 키에 비해 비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다. 세 번째, 성숙한 음색으로 차분한 로우 톤과 힘이 있는 하이 톤 모두 잘 사용한다. 라이브 실력이 뛰어나 음악방송 1위 앵콜 등에서 음원과 유사할 정도의 안정감을 보여주었다. 해린. 첫 번째, 2006년생이며 서울시에서 태어나 경기도 안양에서 성장했다. 두 번째, 4세대 걸그룹 고양이상 외모의 대표주자이며 도도하고 세련된 인상을 가지고 있다. 매우 큰 눈과 고양이처럼 올라간 눈꼬리 덕분에 차가운 느낌을 주지만 젖살로 인해 웃을 때 귀여운 반전 매력도 있다. 강아지상인 민지와 함께 있으면 비주얼의 시너지가 있다. 세 번째, 처연하고 애틋한 감성이 돋보이는 가녀린 음색이 매력적이다. 허스키하고 보이시한 음색도 있는데 이런 정반대의 음색들도 잘 소화한다. 혜인. 첫 번째, 2008년생이며 인천에서 태어났다. 두 번째, 유니크하고 세련된 매력을 가진 모델상이다. 170cm의 큰 키와 뛰어난 비율, 큰 눈과 도톰한 입술과 길쭉한 팔다리까지 합쳐 트렌디하며 화려하고 독보적인 비주얼이다. 확신의 다람쥐상으로 데덴네를 닮았다고 언급된다. 세 번째, 유니크한 음색의 소유자로 호소력 짙은 보컬과 집중을 시키는 음색이 장점이다. 음정이 상당히 정확하고 뛰어나다. 앵콜 무대에서 안정적인 라이브를 소화해 좋은 평을 얻었다.